오붓하이, 오늘은 서울 아파트 시세가 들어오지 않아 부득이 경기도 톱 파이브만 진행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오 위는 수원 영통에서 나왔습니다. 벽적골 구단지 주공 이십일 평이 고점 오억 삼천 대비 삼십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여기 삼성전자 본사 도보 출근권에 초중고 인접해 있는데요. 가격은 올해 태풍만큼이나 잠잠합니다. 다음 사 위는 안양 동안에서 나왔습니다. 샛별 한양 일 단지 십칠 평이 삼억 육천사백에 거래되면서 사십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이전 고가는 육억 팔백이었습니다. 직거래는 이보다 일억 빠진 이억 육천오백에 거래되었네요. 여긴 범계역 역세권의 학의천 공원과 홈플러스, 롯데백화점도 가까운데요. 제가 보는 적정 가격은 이억 오천 정도입니다. 아직은 좀 더 빠져야겠네요. 삼 위는 김포에서 나왔습니다. 걸포동 한강메트로자이 이 단지 삼십사 평이 육억 삼천팔백에 거래되면서 이전 고가 십일억 대비 사십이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여긴 입주 삼 년차 신축인데 가격은 입주 때 가격으로 돌아갔습니다. 이 위는 양주에서 나왔습니다. 산북동 한승아파트 삼십이 평이 일억 팔천오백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전 고가는 삼억 이천이었고 하락률은 사십이 퍼센트입니다. 대망의 일 위는 남양주 화도에서 나왔습니다. 신마석 서희스타일스 삼십팔 평이 이억 구천사백에 거래되면서 이전 고가 오억 삼천 대비 사십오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오늘 에스비에스에서 미등기 관련 집중 보도가 있었는데요. 올해 일월부터 사월까지 실거래가 신고된 아파트 십만 건 중 넉 달 넘게 등기가 안 된 경우가 이만 건에 육박한다고 합니다. 이러한 미등기도 문제인데 더더욱 문제인 건 이런 미등기 거래는 등기된 거래보다 가격이 훨씬 높다고 합니다. 즉, 미등기가 대부분 가격 띄우기용 허위 거래였다는 거죠. 서울의 경우 미등기 거래가 등기 거래보다 무려 일억 오천만 원이 높았다고 하며 부산도 일억 정도 차이가 난다고 합니다. 대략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뻥튀기한 가격인데요. 저희 채널에서 제기한 허위 자전거래의 실상이 공중파를 통해서도 본격적으로 다뤄지고 있습니다. 관련 영상은 우측 상단 카드를 클릭하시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오늘 그동안 국토부에서 실시한 집값 띄우기 기획조사 결과 발표가 있었는데요. 전북에서는 공인중개사와 매도인이 짜고 아파트 단지 네 곳에서 마흔한 채의 집을 팔았다고 하네요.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주식으로 사기치는 것과 집으로 사기치는 것은 차원이 다릅니다. 우리나라 국민의 전재산이 거의 부동산에 들어가 있기 때문이죠. 수사권이 있는 금감원 같이 부동산에도 수사권이 있는 감독기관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부정거래, 허위 거래에 대한 처벌 수위도 지금보다 크게 올려야 하겠습니다. 허위거래 당사자는 매매가의 삼십 퍼센트의 벌금을 부과하고 공인중개사는 자격 박탈하는 등 강경한 처벌 조항이 필요해 보입니다. 의식주로 장난치는 건 사회악입니다. 이 땅에 발붙이고 살지 못하게 해야 합니다. 이상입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으로 가장 빠른 부동산 뉴스와 시세를 매일 받아보세요. 그럼 오늘도 오붓한 하루 되세요.